안녕하세요, 리얼리티입니다. 오랜만에 뵙죠? 오늘은 body wave를 배워볼 건데요. Body wave도 종류가 엄청 많아요. 그 중에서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body wave를 알려드릴게요. 자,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웨이브를 어려워하시는데 제가 이 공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줄도 나오거든요, 이거. 자, 누워있는 상태에서 공이 등 뒤로 들어간다고 생각해 볼게요. 공 들어갔어요. 자, 이제 등. 올라와요. 제가 몸으로 움직일게요. 몸으로. 등 지나가고, 배, 배, 골반, 네, 무릎까지. 공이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큰 건 줄 알고 샀는데 이게 작은 게 왔더라고요. 아무튼 공이 등 뒤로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셔서 이게 턱, 가슴, 배, 골반, 무릎까지 차례대로 앞으로 이렇게 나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공이 지나간 자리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거, 공이 들어간 자리는 나오고 지나간 자리는 다시 들어오는 그런 원리, 그 원리를 잘 생각하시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는 턱을 J자 모양으로 밑에서 위로, 밑으로 살짝 숙였다가 위로 올려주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턱을 제자리에 놓으시면서 가슴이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세 번째, 가슴을 집어넣으면서 배가 나오는 거예요. 자, 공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번째, 배에 집어넣고 골반이 앞으로 가는 거예요. 다섯 번째, 골반을 집어넣고 다운해 주시면 되세요. 다시 반대로 무릎 펴시면서 골반 앞으로 내밀고 골반 다시 집어넣으면서 배 나오시고, 배 집어넣으면서 가슴 나오시고, 가슴 집어넣으면서 마지막에 턱은 J자를 거꾸로 뒤집었다고 생각하시고 앞으로, 앞으로 J자, 앞으로 해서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서 웨이브 타고 올라오신 다음에 고개는 잘 안 써요. 뭐 장르나 안무에 따라서 쓸 수는 있겠는데 웨이브 타고 올라오면은 거의 가슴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이제 음악을 틀어놓고 음악에 맞춰서 연습 한번 해볼게요. 5, 6, 7, 8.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영상을 자주 만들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꾸준히 올려보도록 해볼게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얼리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